그 다음
이,
하나 더 있다.
이, 삼, 사,
어, 이, 삼, 사. 더 이상 또 세 개짜리 있어 없어?
이, 삼, 사,
없어. 그럼 마지막으로 네 개짜리 들어가야지.
네, 일, 이, 삼,
뭐가? 일, 이, 삼, 사. 이렇게. 됐어? 자, 그럼 보자. 집합 A의 부분, 집합 A의 부분 집합이 몇 개냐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여덟 개가 있어. 그렇지?
네,
그 다음 집합 B 부분 집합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열여섯 개가 있지. 그렇지?
네, 네,
됐어? 음, 자, 그럼 보자. 어, 집합 A든 집합 B든 보니까 공집합이 전부 다 들어가 있네.
네,
그치? 그치?
네,
그러니까 공집합은 모든 집합에 뭐가 되는 거야?
공지,
부분집합. 그렇지? 공집합은 모든 집합의 부분집합이에요.
네,
그 다음 또 쭉쭉쭉쭉쭉 만들었더니만 뭐가 있어? 자기 자신이랑 똑같은 놈이 있네. 그치? 그래서 자기 자신은 자기 자신의 부분집합.
부분집,
자기 자신은 자기 자신의 부분집합.
자기 부분집,
그렇지?
네,
음, 저는 얘를 벤 다이어그램으로 그리잖아. 벤 다이어그램. 자, 그러면 요거 벤다로, 벤 다이어그램으로 그리면 어떻게? 이 자꾸 꼬이지? 벤 다이어그램으로 그려주면 어떻게 돼? A가 B의 부분집합이다.
B 안에 들어, 네,
그럼 얘는 쏙 들어가는 거지.
네,
A가 어디에?
네,
B에 쏙 들어가 버려. 그렇지?
네,
그럼 벤 다이어그램으로 이렇게 그려주면 맞겠지?
네,
틀려. 이게 바로 낚이고 틀리는 거야. 알면서 틀리는 거야. 자기 자신은 뭐라고? 자기 자신의 부분집합이에요. 그럼 부분집합이라고 하면, 부분집합이라고 하면 물론 우리가 생각하는 쏙 포함되라고 되지만 같을 수도 있는 거야. 요거 놓치기 무지하게 쉬운 부분이다. 잘 기억해야 돼. 그렇지?
네, 네,
됐어? 자, 그럼 문제 가자. 밑에 보면 이제 팔십칠 페이지를 보게 되면 팔십칠 페이지 밑에 보면 부분집합의 개수 구하는 공식이 나오거든?
네,
부분집합의 개수 구하는 공식은 뭐 지금 당장 어떻게 설명을 드렸으면 좋겠지만은 좀 힘드니까 나중에 뭐 확통을 배우면 좀 더 편안하게 설명 들어갈 테니까 지금 그냥 공식화해서 하자.
네,
이 원소가 있다 없다 있다 없다. 이 원소 있다 없다 있다 없다 있다 없다 두 가지, 있다 없다 두 가지. 그래서 만들 수 있는 게 총 둘, 둘, 둘 곱해서 여덟 가지. 얘도 있다 없다 있다 없다 있다 없다 있다 없다. 그래서 만들 수 있는 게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지, 그치?
네,
그래서 이의 네 제곱.
됐어?
네.
<clears throat> 그래서 부분집합의 개수를 구하는 공식은 제일 밑에 보면 이의 n제곱이라고 나와 있거든?
네.
거기서 n은 뭐냐면 원소의 개수다.
네.
원소의 개수. 됐어?
예.
음. 자, 그 다음 팔십팔 페이지 가자. 팔십팔 페이지. 자, 그럼 봐봐. 집합 A 부분집합 개수 몇 개?
여덟 개,
음, 이의 세제곱이야, 그치?
네.
집합 B
열여섯 개,
어, 이의 네제곱이야, 그치?
네.
음. 그러면 여기서 따지자. 여기서 일을 포함하는 부분집합 개수 몇 개?
여덟 개,
음, 보니까 일을 포함하는 부분집합을 찾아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가 있어, 그치?
네.
어, 일을 포함하는 부분집합 개수 몇 개?
네.
여덟 개. 그러면 일을 다 빼버려봐. 일을 빼버리니까, 일을 빼버리니까 이, 삼, 사로 만들 수 있는 부분집합 개수랑 똑같은 경우가 되는 거지.
네.
그치? 공집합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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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 두 개, 두 개, 세 개짜리. 그치?
네.
음. 그럼 이번에는 일은 포함하고 일은 포함하지 않는 부분집합 개수.
여덟.
일은 포함하는데 일은 포함해 포함 안 해?
어, 네.
포함 안 해. 일단 써놓자 또. 어, 다시 한 번 더. 일은 포함을 하지만 일은 포함을 해야 해.
안
아니에요.
음, 그럼 부분집합도 또 보자고. 여기 하나 있지? 오, 이거 안 되지, 그치? 이거 돼, 안 돼?
안 돼요.
음, 여기 되지?
네.
이거 되지? 안 되지?
네.
안 되지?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 돼, 안 돼?
안 돼요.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돼, 안 돼?
돼요.
음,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 그치?
네.
그럼 어디 몇 개?
네 개.
네.
네 개야, 그치? 그럼 똑같이 얘도 마찬가지로 어떻게 해주냐면 포함한다고 하는 거 지워버리고 포함하지 않은 거 지워버려.
네. 나무.
그렇지. 그럼 남은 원소를 가지고 만들 수 있는 부분 집합 개수랑 똑같은 거야.
네.
그래서 어떤 집합에서 부분 집합의 개수를 구할 때 뭐를 포함한다 그러면 그거 싹 빼버려. 또 포함하지 않는다 그러면 그것도 싹 다 빼버려.
빼고요.
그래서 남은 거를 가지고 부분 집합 만들어주면 되는 거야.
네.
됐니?
네.
응. 자, 그럼 그 다음 페이지 간다.
그 다음 페이지를 보게 되면 진부분 집합이 있어. 진부분 집합. 진부분 집합. 팔십팔 페이지. 진부분 집합이라는 게 무엇일까?
저기 자신
음, 진짜 부분 집합이야. 진짜 부분 집합. 진짜 부분 집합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 자신을 제외한 나머지 모든 부분 집합들을 진부분 집합이라고 해요. 그러면 어 잠깐, 여기서는 진부분 집합의 개수가 몇 개?
한 개,
뭐라고? 뭐라고?
여덟 개,
응?
일곱,
일곱 개, 그렇지. 전체 부분 집합 개수에서 자기 자신만 빼면 되겠지? 그 다음 여기서는 진부분 집합 개수가 몇 개?
열다섯.
그렇지. 됐어?
네.
그러면 진부분 집합의 개수를 구하는 공식은?
이 n승 마이너스 일.
그렇지. 이의 n승 마이너스 일. 음. 자, 진부분 집합은 뭐라고?
자기 자신을 뺀 나머지
음, 자기 자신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 집합들이 모두 진부분 집합.
나머지 부분집.
그래서 진부분 집합의 개수를 구하는 공식은
이 n제곱 마이너스 일.
음, 이의 n제곱 마이너스 일. 됐어?
네.
자, 그러면 몇 페이지로 가냐면 팔십구 페이지 갑니다. 팔십구 페이지 맞니?
네.
좋아. 자, 기본 문제 이십 다시 삼 번. 자, 집합 A는 원소가 뭐가 있지?
A, B, C, D, E.
음, A, B, C, D, E가 있어, 그치? 자, 일 번.
네.
원소 A, B가 속하지 않는 부분 집합 개수. 어떻게 하라 그랬지?
어, 네.
그만큼 빼라 그랬지? 두 개 빼니까 몇 개 남아?
세 개요.
세 개 가지고 부분 집합 개수 만들면, 만들면 된다.
네.
그럼 몇 개?
여덟 개.
그렇지. 그 다음 이 번. 원소 A, B가 속하는 부분 집합 개수.
이것도
그렇지. 속한다 그랬으면 속하는 것만큼 또다시 빼는 거야.
네.
두 개를 빼고 남는 게 세 개니까 걔를 가지고 만들 수 있는 부분 집합 개수는?
여덟 개.
그렇지. 삼 번. A, B는 속하고 C는 속하지 않아.
네.
또 어떻게 해?
속하는 거 빼고 속하지 않은 거 빼고.
그렇지. 속하는 거 빼고 속하지 않은 거 빼면 되는 거야. 그렇지?
네.
그럼 총 몇 개를, 몇 개를 빼는 거지?
세 개요.
어, 세 개 빼고 남는 게 두 개니까 그 두 개를 가지고 만들 수 있는, 그렇지.
네 개.
부분 집합 개수 구하는 거야. 그래서 이의 제곱이니까 네 개.
네.
그렇지?
네.
자, 그러면 구십 페이지 이십 다시 사 번. 다음은 집합 A, B, C의 포함관계를 나타내는 것이다. 자, 기역. A가 B의 부분 집합이야.
네.
A가 쏙 들어가지?
네.
B가 C의 부분 집합이야.
네.
어떻게 돼?
B가 C에 쏙 들어가지?
네.
그렇지? 그럼 A는 C의 부분 집합이 되는데?
네.
그렇지. 기억을 보면 A가 어디에? B에 들어가.
네.
근데 B는 또다시 어디로?
C 네.
C에 들어가는 거지. 그렇지? 그래놓고 보니까 A가 C에 포함되는 거네?
네.
즉 A가 C의 부분 집합.
네.
맞지? 그 다음 니은 A가 C의 부분 집합이야.
네.
또 B가 C의 부분 집합이면 A랑 B랑 같대.
같을 수도 있고 포함될 수도 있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A가 어디에? C에 들어가, 그렇지.
네.
또 B도 C에 포함이 되는 거야, 그렇지?
C
물론 같을 수도 있지만 다를 수도 있어, 그렇지?
다를 수도.
그래서 수학에서는 항상 참일 때만 참이라고 그러고 그중에 거짓이라고 돼 있으면 음, 거짓이라고 그러는 거야, 그렇지?
네.
그래서 니은 맞아 틀려?
틀려요.
음. 그 다음 디귿 A가 B의 부분 집합이야.
네.
또 A가 C의 부분 집합이면 B와 C가 같다.
어,
참이야 거짓이야?
음, 뭐지? 어디?
음, 거짓이야, 거짓, 그렇지?
네.
이거 보면 되겠지?
네.
기억. 그 다음 리을 A가 B의 부분 집합이야.
네.
또 B가 C의 부분 집합이야.
네.
또 C가 어디에?
A
어, 그럼 세 개 다 같은 거야?
E 네.
음. A가 B에 포함되고 B가 C에 포함되고 C가 A에 포함되면 그 세 집합은 전부 다 뭐가 되는 거야?
서로의 부
음, 서로 같은 거야.
네.
그렇지? 음. 자, 그 다음. 자, 이제 구십일 페이지를 보게 되면 합집합, 교집합, 여집합, 차집합이 나오거든?
네.
얘 엄청나게 중요하다. 그 뜻, 그 의미 다 파악을 해줘야 돼.
네.
자, 그럼 그거 하기 전에 잠깐 쉬었다 하자. 살짝 쉬었다 하자.
네.